보수 세력이 철옹성을 쌓은 휴전선 접경 지역으로 무려 50여 년간 여당의 전통 텃밭이었던 경기도 파주. 이곳에 민주통합당 윤후덕 당선자가 사상 첫 야당 국회의원으로 탄생하며 새로운 전환점을 마련했다. 지난 18대 총선에서 고배를 마신 이후 민주통합당 파주지역 위원장을 맡아 지역 현안과 관련해 삭발과 단식 투혼을 불사하며 직접 해결에 나서는 등 지역 일꾼으로서 묵묵히 신뢰를 쌓아온 윤후덕 당선자. 이번 총선을 통해 재도전에 성공한 그는 참여정부 시절 청와대 비서관과 국무총리 비서실장 등 정부 주요 기관에서 쌓은 풍부한 국정 경험을 바탕으로 서민경제 회복과 남북관계 개선에 앞장설 것을 밝히고 있는데, 19대 총선 화제의 인물 민주통합당 윤후덕 당선자로부터 19대 국회 의정활동 계획과 포부를 들어본다.
안녕하십니까. 국회 생생토크의 이영대입니다. 흔히 정치적인 지역색을 거론하자면 영호남을 많이 이야기들 하시죠. 하지만 지리적인 특수성이나 또는 역사적인 환경 때문에 오랫동안 특정 정파의 색깔을 보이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 무려 50여 년간 보수 여당이 일방적으로 독주해온 지역에서 그야말로 철옹성을 깨고 야당의 깃발을 꽂은 주인공이 계신데요. 경기 파주갑의 민주통합당 윤후덕 당선자가 바로 그 주인공이십니다. 오늘 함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당선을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주 어려운 지역에서 성공을 하셨는데요. 왜 어떤 이유로 우리 윤 당선자가 선택을 받으셨다고 생각하십니까?
뭐, 사실 아직도 얼떨떨합니다.
네,
그, 뭐, 50년 만이라는 건 맞고요. 그게 제 나이가 이제 우리 나이로 57살인데 아마 국민학교, 초등학교죠.
네,
초등학교 1학년 때쯤 아마 야당 국회의원이 한 분 계셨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laughs> 50년 동안 이제 민주당 그 야당 국회의원이 없었던 그런 지역입니다.
네,
예, 관계가 또 무량하고 또 50년 만에 야당을 선택한 주민들의 바람이 그만큼 강했다고 생각하고 더 큰 책임을 느낍니다.
네, 네,
뭐 분석을 하라면은 그런 것 같아요. 모든 선거가 심판의 기능과 선택의 기능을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근데 파주가 그동안 많이 푸대접받았죠. 그리고 특히 최근 몇 년 동안 파주 발전이 무척 뒤처졌죠.
네,
늦춰졌습니다.
네,
예산에 집중이 안 되고 약속했던 게 정부 정책 중에 약속됐던 게 많이 이행이 안 됐죠.
그렇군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심판으로 나타났고, 그리고 또 화면에서 조금 나왔지만은 열심히 지역 현안에 또 투혼을 불사른 저를 새로운 일꾼으로 선택하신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하여튼 더 열심히 해야죠.
네.
예.
당선이 확정되시는 순간 제일 먼저 떠오른 인물이 있다면 어떤 분이신가요?
뭐 파주 시민 전체가 떠오르고, 물론 그 중에 한 사람인 아내의 모습이 늘 같이 있었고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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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 당선자의 가장 큰 정치적 자산이랄까요? 어떤 정치적 가치를 최우선으로 정치를 하셨고 또 하실 예정이십니까?
그 정치를 하는 사람들의 성품과 정치 철학의 근본에는 여러 요소들이 섞여 있죠.
네.
뭐 정의감이 세든 강하든지, 아니면은 참 사람을 잘 섬긴다든지, 또 이럴 수도 있어요.
네.
종교적 신념이 강하든지, 또 조국에 대한 애국심이 강하다든지, 여러 덕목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좀 부드러운 남자에 해당해요. 그래서 잘 섬기고, 그리고 어렵고 힘든 처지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그 어려움을 같이 나누고 그러면서 신뢰가 형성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런 과정을 통해서.
네.
그래서 결국은 신뢰를 획득하는 덕목 중에 저는 섬김의 정치를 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늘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또 실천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참여정부에서 이제 정치와 또 행정의 다양한 경험을 쌓지 않으셨습니까?
네.
그러한 경험들은 앞으로의 정치 활동에 어떠한 의미가 있습니까?
그게 이제 여러 경험이죠.
네.
저는 뭐 국회에서 국회의원 의원님의 보좌관도 다년간 하고, 정당 생활도 하고, 행정부의 장관 비서관도 수년했고, 또 청와대에서 무려 5개의 비서관을 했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차관급의 국무총리 비서실장을 하고 그랬는데, 그 과정 중에서 정책을 입안하고 또 그 정책이 실천되는 과정도 봤고, 정책이 잘못됐을 때 그것을 수정하는 데도 뛰어들어 몸을 던져서 뛰어들어도 봤고, 그 정책을 수정도 해내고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특히 청와대에 있을 때 여러 국정 현안들을 같이 논의하면서 많이 배운 거죠.
네.
그리고 총리 비서실장을 하면서는 최초로 남북 총리회담을 하면서 실무 준비를 다 좀 챙겨봤어요.
네.
그리고 내일 모레면은 여수 엑스포가 시작되죠.
네.
제가 모시고 있던 한덕수 총리님 때 그 여수 엑스포를 아주 성공적으로 유치했던, 그래서 국제 외교 무대에서도 제가 한몫을 했습니다.
네. 네.
이제 이런 경험들이 사람이 그렇잖아요. <clears throat> 경험과 생각만큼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건데 그런 경험을 좀 충분히 갖췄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런 것이 또 우리 파주 발전과 나라 발전에 꼭 쓰여지기를 바라고 이번에 이렇게 도전해서 성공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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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참여정부 시절에 어떻게 보면 이제 그 권력과 정치의 정점에서 이제 18대 도전을 하셨었는데 이제 낙선을 하셨는데요.
네.
그 낙선하신 기간 동안에 어떠한 준비를 하셨고 또 그것은 우리 윤 당선자의 정치 일정에 어떠한 의미가 있습니까?
4년 전, 5년 전이죠.
네.
당시 출마를 할 때는 제가 서두에 선거는 두 가지 기능, 심판과 선택의 기능이 있다고 그랬는데 4년 전 선거는 우리가 심판을 받는 그런 선거였습니다.
네. 그랬죠. 네.
그래서 선거를 치르는 사람들은 늘 순풍이면 좋은데 상당히 강한 역풍의 선거를 자청해서 치렀죠.
네.
그리고 이제 낙선을 하고 그런 생각을 했어요. 당시에는 제가 정치적인 이제 정치 수업도 제대로 좀 받았고 행정이나 국정 경험도 제대로 했던 그런 그 경륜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주민들의 선택을 바랬는데 턱없이 깨졌죠.
네.
당시 30%도 득표를 못했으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낙선한 사람의 심정은 무척 힘들어요.
네.
개인이 그 사정을 극복하기도 힘들고 그 다음 선거까지 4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laughs> 매년 선거를 치르는 것도 아니고 그 4년을 잘 버텨야 되죠. 시간도 잘 배분해야 되고.
네.
그래서 첫 해에는 못 다 쓴 박사학위 논문을 써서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노무현 대통령이 돌아가셨죠.
네.
그래서 그 충격 그리고 그 과정을 거치면서 이제 새로운 책임감을 다시 느끼게 됐고, 그러면서 지역의 큰 현안, 작은 현안들에 이제 뛰어들었죠.
네. 네.
뛰어들었다는 게 동고동락한 거죠. 그 중에서도 특히 정부 정책이 잘못된 그런 일들로 인해서 고통을 받는 주민들의 문제를 집중적으로 좀 이렇게 뭐라 그래야 돼요?
네.
이렇게 동참했죠.
네.
그 중에서 LH공사의 운정 3지구 신도시 사업이 이제 일방적 으로 중지돼서 한 3년간 표류됐죠.
네.
그러면서 이제 많은 주민들이 이제 고통을 받고 있었는데 아주 대표적인 정부 정책의 실패로 인한 거죠.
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처음에 화면에 나왔듯이 주민들하고 같이 삭발도 하고 열흘 동안 단식도 하고 무려 57일인가 천막농성을 같이 하고 그랬어요.
네.
그 사업이 간신히 살아나서 이제 이번 달서부터 이제 감정평가 들어가서 좀 정상화됐습니다.
네.
좋은 일이죠. 그 과정을 같이 하면서 이제 그런 걸 느꼈어요. 아, 실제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 정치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신뢰가 전혀 없어요.
네.
없고 그만큼을 노력하고도 이를테면 아, 이 사람이 진짜 신뢰할 수 있는 정치인인지 마음을 안 열어주세요.
네.
그 어떡합니까? 계속 같이 고생하고 그러면서 신뢰가 형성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느낀 건데 정치 수련을 아무리 잘하고 정책과 행정 경험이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주민의 어려운 사정을 마음으로 읽어내는, 그리고 마음으로 읽어내면서 그 상황, 그 이야기들을 들을 줄 아는 마음과 귀가 트지 않으면은 지역구를 갖는 정치인으로서는 나서지 말아야 되겠구나.
네. 네. 네.
그런 이제 깨달음을 조금 얻었어요.
네.
그래서 그런 깨달음 덕분에 좀 이번 선거는 이겼던 것 같아요.
네. 그런 어떤 현장 중심적인 정치 철학이 이번 선거전에서도 아주 큰 힘과 빛을 발하지 않았나 생각되는데요.
네.
이제 상대당이 아주 유명 방송 앵커이고 해서 굉장히 접전 또 더러는 열세를 그렇게 예측하기도 했는데 아마 그런 현장에서 얻으신 깨달음을 선거를 통해서 구체화한 것이 유권자들의 마음을 얻는 하나의 중요한 원인이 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선거전에서 특별히 어려운 점은 어떤 점이 있으셨나요?
그건 칭찬을 해주셨던 거고.
네.
<laughs> 조금은 상대 후보께서 이 전략공천을 받는 과정에서 너무 늦게 선거운동을 시작했죠.
네. 네.
너무 임박해서.
네.
그래서 저로서는 그게 무척 상대적으로 좋았던 그런 거였고, 힘들었던 거는 그거죠.
네.
우리 파주는 좀 춥습니다. 강바람이 많이 불고 영하가 작년에는 22.5도까지 이제 기록을 했는데 이번엔 그렇게까지는 안 추웠고 영하 17도, 15도 이렇게 되는데 밤이 아니고 새벽에 이렇게 나가면은 겨울에는 동이 안 트잖아요.
네. 네.
그럼 6시 한 10분서부터 버스 정류장에서 찬바람 부는데 영하 17도에서 버스 기다리는 사람들하고 인사를 하고 또 이러저러한 생활상의 이야기, 출근하면서 버스를 기다리면서 여러 얘기들을 하게 되죠.
네. 네.
근데 문제는 그거예요. 이제 서울로 출근하는 사람이 출근 시간이 다가오는데 버스는 10분, 20분 기다리게 되고 또 버스 오면은 다 타지 못하는 경우가 있죠.
네.
눈으로 보면서도 줄 서서 두 대, 세 대 놓치고 그러면 20분, 30분 후딱 가죠.
네.
영하는 17도입니다. 그 과정에서 참 인사하는 것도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좋은 하루 되세요 이렇게 인사를 드려요. 그러면 이래가지고 이거 좋은 하루 되겠습니까?
네.
버스를 좀 늘리든지 참 신도시에 맞게 참 지하철도 개통을 끌고 들어와서 개통을 시키든지 그렇게 좀 하십시오.
그렇죠. 네.
이런 주문, 바램 이런 것들을 이제 바로 손을 맞잡고 얘기하면서 들으면서 어려운 거라기보다는 책임감을 더 느꼈죠.
네. 네.
그런 추위가 제일 힘들었습니다.
네. 네.
<laughs>
그 추위가